여러분 반갑습니다. 네, 소고기국이 이렇게 <laughs> 발발 끓고 있네요. 이렇게 소고기국 드릴까요? 하니까 소고기국이 웬 건데 어디서 났는데 있는데 얼마 전에 인제송이 끓이고 잘 안 먹고 <laughs> 있는 거, 맛이 별로다 하면서 용우가 안 먹고 이렇게 계속 끓이고 있습니다. 저녁으로 잘 먹을게요. 또 오늘 교회에서 떡국을 먹었습니다. 떡국에 나온 <laughs> 단무지고 청년대 간식으로 미니 팬케이크를 받았습니다. 또 전주에서 요번에 결혼식 하신 집사님께서 이렇게 맛있는 뭐죠? <laughs> 떡을 이렇게 떡이랑 귤이 있었는데 귤은 현원으로 줬습니다. 이렇게 맛있는 떡을 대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또 엔젤송이 성경 필사를 잘해서 오늘 이렇게 진미채를 받았습니다. 이건 전주의 전체 선물로 떡국을 받았습니다. 네, 먹거리가 풍성해졌네요. 또 이거는 어제 어머니께서 식사하고 식당에서 사주신 찹쌀 과자입니다. 네. 또 사과는 먹고 있는데 이 사과를 설명 좀 해주실래요?
뭐 설명해.
네.
청송에서 온 사과.
아, 청송사과라고 하네요. 네, 청송교회를 그런 말을 하면 안 되죠. 네, 청송사과입니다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네, 행복한 주일 저녁 지내세요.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. 또 608팬 되어서 감사합니다. 팬 많이 해주시고 구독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행복한 저녁 지내세요. 또 오늘 12월 첫날인데 12월에도 하나님께서 모든 분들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길 기도드립니다. 또 여동생의 남편 제부가 일반 병실로 옮겼다고 하는데 동생이 빨리 퇴원을 할 수 있도록 기도도 부탁했습니다. 인재송이 힘내라고 심근경색에 좋은 음식을 알아보니까 잡곡밥, 싱싱한 생선, 싱싱한 야채, 싱싱한 <laughs> 과일, 또 잡곡밥이 좋다고 해서 맛있는 제철 과일 귤을 한 박스 보내주니까 동생이 귤 좋아하는지 어떻게 알았어 하면서 고맙다고 하네요. 네, 모든 분들도 귤이 건강에 좋다고 합니다. 심장에도 튼튼하게 한다고 하니까 건강에 좋은 제철 과일 귤도 맛있게 드시고 항상 건강하세요. 네, <laughs> 우리들이 많아서 너무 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
네, 집사님께 감사하다고 글을 보냈더니 맛있게 드셔주시면 제가 <laughs> 감사하죠 하고 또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행복한 12월 지내시고 행복한 겨울 맞이하시고 <laughs> 또 행복한 주일 지내세요. 감사합니다. 샬롬. 감사합니다. God bless you. Thank you. 샬롬. 감사합니다.